GOVERLAND.
안녕하세요. 고버랜드의 쌤입니다. 이번에는 고버랜드의 전기 난방 테스트 내용인데요. 아직 많이 추운 날씨는 아니지만 새로운 난방 방식에 대한 요구가 많았고 대략적인 개념과 그 효과를 사전 점검하는 차원에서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캠핑카와 카라반 등 대부분의 레저 장비들이 무시동 히터를 이용하고 있지만 무시동 히터의 소음, 기름 냄새, 건조해지는 현상 등 단점들을 보완해보고자 전기 난방을 새롭게 기획하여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개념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고버랜드의 루프탑 텐트의 지붕면은 단열 패널이 적용되어 있으므로 사이드면을 부피가 아주 작은 TPU월로 방풍막을 형성하고 전기에너지를 통한 복사열을 이용하여 온실 효과를 통해 취침 공간의 온도가 유지되게 하는 원리입니다. 테스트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악조건 테스트를 위해 가장 얇은 비코팅 원단과 금속 패널이 설치된 코알라 샘플 차량을 대상으로 진행하였고 내부 상단의 벨크로만을 이용하여 방풍막을 형성하였습니다. 아직 많이 춥지 않은 날씨를 고려하여 난방 패널은 30도로 세팅하고 탄소 매트는 중간 단계로 하여 난방을 진행하였습니다. 외부 온도 9.4도 06시 28분경 난방을 시작하여 약 15분간 난방을 진행하고 내부 온도를 측정하였습니다. 초기에는 난방 장치들이 가동이 높아 시간당 35에서 40A의 전력을 소모하였고 약 15분 후에는 내부 온도가 27.3도까지 올라갔으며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간 다음에는 복사 난방 패널의 온도 제어로 인해 이후 1시간 동안 29도에서 33도까지 온도를 유지하면서 약 16에서 22A의 전력 소모를 보였습니다. 아직 이른 시기여서 충분한 악조건 테스트는 아니었지만 전체적으로 열이 잘 유지되면서 복사 난방 패널 부하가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 기대했던 난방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보다 단열 효과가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고우투 모델을 가지고 다시 테스트를 하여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